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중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1,000만원 미만의 가성비 좋은 경차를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 HG입니다. 그럼 스펙 한번 볼까요? 15년형, 주행거리는 약 19만 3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과 승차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빠지지 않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surround view, 정품 내비게이션, 차선 이탈 경보, 열선 통풍 시트 등 필요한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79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은 저희 매장에서 직접 시승도 가능하시고요. 전국 탁송, 할부 진행, 이전 등록까지 전부 도와드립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아래 연락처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